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정부가 올해 국가건강검진 기간을 한시적으로 내년 유월까지 연장했습니다.
국가건강검진, 어떻게 바뀐 걸까요? 기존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였던 검진 기간을 내년 유월 삼십일까지로 연장했으며 기간 연장 대상자는 올해 국가건강검진 미수검자입니다. 만약 본인이 기간 연장 대상인지 확인하고 싶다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 건강관리 포털 시스템에서 조회가 가능합니다. 국가건강검진 기간 연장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만약 일 번 검진기관의 사정일 경우 올해 말까지 검진기관에 접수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근로자가 올해 말까지 검진을 희망함에도 일 번 이외의 사정으로 미실시할 경우 사업주는 과태료 부과 대상입니다. 일반 건강검진은 이 년 주기와 일 년 주기로 나뉩니다. 연장기간 내 수검 시 다음 건강검진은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단 비사무직 근로자가 이십일 년 일반 건강검진을 희망할 경우 이십일 년 하반기에 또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 등의 자세한 내용은 비교표를 참고해주세요. 암검진의 경우 검진 주기가 이 년인 암이 연장 대상입니다. 따라서 연장기간 내 수검 시 다음 암검진은 이천이십이 년이며 검진 주기가 짧은 대장암과 간암은 별도로 연장되지 않으므로 이천이십일 년 해당 주기에 맞게 받으시면 됩니다. 기간 연장은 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 본인이 직접 건강보험공단 지사로 신청해야 합니다. 직장가입자의 경우 사업주가 신청서를 보내도 무방합니다. 검진기간은 연장되지만 암은 조기 발견이 중요하므로 가급적 연도 내 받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럼 또 다른 검진 정보로 다음 영상에서 봐요.